예, 2500년 전에 인도에서 부처님이 불교를 만들었죠. 그리고 나서 1000년 후에 중국에 와서 선불교로서 활짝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까지도 1000년이 흘렀습니다. 인도 사람들은 아주 논리적이었어요. 그 불법 자체가 아주 논리적으로 되어 있어 갖고 부처님이 강의한 거나 그 밑에 가섭이 강의한 거나 그 밑에 아난이 강의한 거나 또 28대 손 달마대사가 중국으로 와서 강의한 거나 똑같아요. 아주 논리적이었습니다. 그 논리적인 불교가 중국에 들어와서는 중국 사람은 또 논리적이지는 못해요. 중국 사람들은 논리적이지가 않고 중국 사람들은 그 현실적인 사람이죠. 실생활, 생활철학. 거기에 중국에는 또 그 당시에 노자, 장자 사상, 그리고 공자의 유교 사상까지 합쳐져 갖고 중국의 선불교가 형성된 거죠. 그러니까 중국의 선은 뭐냐? 지혜의 말씀, 부처의 말씀. 그래서 중국 특유의 선이 개발되었다. 선불교. 그래서 이 중국의 선불교의 시조를 달마대사에 두고 있다 아닙니까? 달마, 그 다음에 혜가, 그 다음에 성찬, 도신, 5대가 홍인. 홍인 밑에 두 제자가 있는데 하나는 신수, 하나는 혜능. 그래, 홍인대사가 죽고 그 6대를 신수대사가 남종 점교, <laughs> 북쪽에 있으니까 양쯔강을 중심으로 신수대사는 북쪽에 있었고 그 법을 이어받은 혜능은 남쪽에서 했으니까 남종 동교다. 혜능 자신의 법문은 남종 동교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 위에 그 5조 홍인대사의 그 대업을 물려받은 신수대사는 북종 점교, 닦아서 닦아 털어서 먼지가 끼지 않도록 수행을 해야 된다. 이게 신수대사 이야기고, 거기서 홍인대사로부터 법을 전수받아서 그 남쪽으로 내려온 혜능은 단방에 깨달은다. 은하대오다. 그래서 남종 동교다.
이 혜능이 이제 그 법당에 올라가서 법문을 하는데 첫 법문이 그겁니다. 나는 나의 법은 정혜에 있다. 선정과 지혜에 있다. 부처님의 그 사막도가 그렇잖아요. 계율, 계정혜지 않습니까? 사막하면은 계정혜. 계는 뭐 부처님 시절에 만들어 놓은 법이라 해도 되고, 그 쉽게 말하면 꼭 거기에 매달릴 것 없이 우리 인간이 지녀야 할 자기 자신이 해야 될 그 양심에 따라서 아, 이거는 해야겠구나, 이건 하지 말아야겠구나 하는 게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자신의 양심에 따라서 행하는 것이 나는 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뭐 양심은 뭐 착한 일을 하라 하는데도 불구하고 탐욕에 의해서 나쁜 짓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계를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자기 자신이 자신의 계를 어기는 거죠. 그래서 계는 일단 접어두고 선정, 그 다음에 지혜, 정의 상수라고 하잖아요. 정의 상수. 근데 그 혜능은 정을 먼저 닦아서 지혜를 쌓는다. 또는 지혜를 먼저 닦아서 선정에 든다. 이 양쪽을 다 부정했어요. 정혜는 하나다. 다르지 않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선정 속에 지혜가 있고 지혜 속에 선정의 작용이 있다. 이렇게 하나로 봤습니다. 그 열반경에는 보면 이런 이야기가, 그 선정을 앞세우면은 무명에 빠지고, 지혜를 앞세우게 되면은 번뇌망상에 빠질 수가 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선정 속에 지혜가 있고 지혜 속에 선정이 있다. 우리가 선정, 지관, 뭐 삼미타와 위빠사나 뭐 이렇게 나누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삼미타에서 나온 게 뭡니까? 삼미타에서 나오는 게 요새 뭐 화두참선이니 간화선이니 이거 나오는 거고, 위빠사나는 알아차림, 남방불교 뭐 알아차림이니 뭐 이렇게 해서는 다 이 정혜상수에서 시작된다. 하도 이 그 교학자와 선학자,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 그럼 깨달음을 먼저, 도를 먼저 닦아야 되냐, 아니면 그 경전 공부를 먼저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교학선과 선승이 있다 아닙니까?
그 선성들은 먼저 깨닫고 난 이후에 경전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는 사람도 있고, 빈깡통에서 무슨 그 도가 나오느냐, 경전 공부를 해갖고 어느 정도 근기가 쌓았을 때 참선을 해서 도를 깨뜨려야 된다. 이래갖고 서로 간에 교학승하고 선승들 간에 논쟁이 붙는다 아닙니까? 이 논쟁에 끼어든 사람이 원효대사의 화쟁이로, 화쟁, 쟁, 쟁은 그 다툴 쟁이잖아요. 다투는 것을 멈춰라, 합하라. 그래서 화쟁사상. 원효도 거기서 화쟁사상을. 그래서 이 혜능의 이야기는 정해 상수, 상수도 아니죠. 그냥 정해일치, 정해분리입니다. 정해분리, 정해분리. 정해는 다르지 않다. 정해는 분리, 이자가 다를 이자도 써도 되고 뭐 둘 이자를 써도 같은 이야기가 되겠죠. 둘이 아니다. 다르지 않다. 정해는 둘이 아니다. 또는 다르지 않다. 정, 선정에 들면은 선정에 들어있으면 그 선정 속에 지혜가 들어있고 지혜 속에는 선정이 들어있다. 또 이런 말이죠. 마음은 착하지 않는 사람이 입으로만 착한 말을 하는 자, 그 일체가 안 되지 않습니까? 마음도 착하고 입으로 말하는 말도 착해야 되는. 그게 선정과 지혜는 분리다. 하나다. 같이 닦아야 된다. 같이도 아니고 하나다 그야. 선정을 하면은 그 선정 속에 지혜가 들어있을 것이고, 지혜를 닦으면 지혜 속에 선정이 들어있다. 교학을 공부하게 되면은 당연히 교학을 공부하게 되면서 깨닫게 되고, 깨닫게 되면은 당연히 부처님 말씀이 뭔지 알게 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면서, 이것도 안 하면서 저것도 안 하면서, 아유 내가 경전이 좀 헌했으면 좋겠다. 또는 내가 깨달았으면 좋겠다. 실행은 없고 바람만 있는 사람, 이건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어느 쪽을 하든지 간에 거기는 뭐 내가 그 교학을 한다 해서 거기 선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선정의 지혜도 그 간화선에 들어가도 거기에는 지혜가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금강경을 공부해도 금강경을 공부하다 보면은 거기에 깨달음이 있다 이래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 혜능의 육조단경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육조단경이 교학이잖아요. 교학을 공부하면서도 그 안에는 깨달음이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저희 그 강의의 모토는 그 근본 목표는 깨달음에 있다 아닙니까? 지금 비록 육조단경이라는 것을 교학을 취하고 있지만은 그 속에는 깨달음이 들어있다. 제가 육조단경을 설명하지만은 저희 강의를 듣는 분들은 그 육조 강의를 들어서 지식을 얻으라는 것이 아니고 육조단경을 들으면서 거기서 깨달음을 얻어둬라. 깨치라. 이게 저희 그 바람입니다. 제가 그 육조단경을 이런저런 이야기를 선정과 지혜가 둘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거 하나 지식으로 받아들이라는 뜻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들음으로써 거기에 깨달음이 일어나도록 부처님이 자신이 깨치고 자신이 깨치는 것을 누구에게 이걸 전해줄 것인가 했을 때 오비구가 떠올라서 오비구한테 갔습니다. 그래서 오비구한테 설한 것이 뭡니까? 사성제를 설하고 중도를 설하고 십이연기를 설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만약에 그 사성제와 십이연기와 중도를 지식으로 받아들였더라면 오비구는 못 깨닫죠. 부처님이 그 사성제, 연기법, 중도를 설할 때 그 설하는 속에서 무엇을 깨달음을 얻었다는 겁니까? 그와 같이 이 정혜는 둘이다. 둘이 아니다. <laughs> 둘이다가 아니고 둘이 아니다. 다르지 않다. 하나다. 이것을 그 혜능이 지금 이거가 열었는 법문 이거라는 사람이 그 도지사지 않습니까? 이 도지사가 지금 법당을 열었다 아닙니까? 그래서 그 자기 공무원들하고 사중 대부들이 쫙 앉아 있는 데서 단상에 올라가서 첫 법문이 혜능이 한마디 하는데, 정혜는 분리다. 하나다. 같이 닦아야 된다. 그러니까 선정을 강조해도 그 안에는 지혜가 들어있을 수 있고, 지혜를 강조해도 그 안에는 선정이 들어있을 수밖에 없다. 저희 강의 이 육조단경을 들으면서 거기에서 깨달음을 얻는다 이겁니다. 그냥 지식만 추구한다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죠. 저희 그 육조단경을 들으면서 거기에서 탁 깨쳐버렸으면, 이게 제 바람입니다.